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워크북 1분 특강 7회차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50번 문제인데 기역번은 요즘 다시 자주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별표 친 다음에 헌법상 영토 조항만을 근거로 한 독자적인 헌법소원 심판 청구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영토 조항은 기본권 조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본권 조항이려면 헌법 제10조부터 36조까지 위치해야 되는데 영토 조항은 헌법 제3조에 해당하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영토 조항이 개별 조항이기 때문에 뭐 할 수는 있다? 우리가 영토에 관한 권리를 영토권이라고 구성해서 헌법소원의 대상이 기본권의 하나로 간주하는 것은 가능하다. 도출시키는 것은 가능한데 불가능하다 했으니까 틀린 지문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형태로 많이 나오니까 본 교재로도 잘 연습을 해보세요. 니은은 그냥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외국 선박도 우리가 우리나라 영해에서 무해 통양 그래가지고 다 잘 진행할 수 있는데, 외국의 군함 같은 경우나 비상업용 정부 선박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사전 통과해야 되겠죠. 그래서 맞는 지문인데 한 번만 나오고 말았어요. 디귿입니다. 우리가 한일 어업협정이죠. 이 한일 어업협정이 독도 등을 중간 수역으로 정한 이 한일 어업협정인데, 이것이 이제 그 배타적 경제수역이라는 단어는 굳이 몰라도 되고, 그 다음에 이 독도의 어떠한 내용들을 팔아넘기는 게 아니라 그냥 어장만 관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독도의 영유권 문제나 영해 문제와는 직접적인 관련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독도 등을 중간 수역으로 정한 대한민국과 일본국 간의 어업에 관한 협정은 헌법 위배되지 않는 판례이다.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죠. 리을. 북한은 이제 영토 조항상 대한민국이죠. 근데 북한 의과 대학 자격증을 곧바로 우리나라 요건상 국내 대학으로 바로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겠죠. 서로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별도의 인증 절차가 필요하다. 맞는 질문이고, 미음은 맞죠. 우리가 영토 조항을 두고 있는 이상 대한민국의 헌법은 북한 지역을 포함한 한반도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북한 지역은 당연히 대한민국 영토가 되는데, 밑에 있는 판결랑 연결했었을 때, 자, 우리가 외국환 거래법 일단 합헌입니다. 그래서 그런데 우리가 외국환 거래법에서는 북한을 외국에 준하는 지역으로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북한 사람을 외국인에 준하는 사람으로 볼 수 있다겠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나 북한 주민에 해당하는지 여부, 그 다음에 뭐 거주자나 비거주자 이런 단어는 법률적인 해석의 문제에 불과한 것이고 헌법 제3조 영토 조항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환 거래법을 우리가 신고하지 않은 외국환 거래를 처벌하는 게 헌법에 위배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을 골라야 되는데 한 개밖에 보이지 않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네.
51번 남북관계인데요. 우리 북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를 이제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한 대화협력의 동반자이기도 하고 반국가단체라고 하는 이중적 성격을 함께 가진다. 맞고. 2번 우리 헌법에서 지향하는 통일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존립과 안전을 부정한 것이 아니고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바탕을 둔 정치체제적 의무뿐만 아니라 사유재산과 시장경제를 골간하는 경제 질서까지 포함되는 것이다. 맞고. 3번 우리 남북 합의서 이렇게 읽으면 되는데 이것은 신사협정에 불과하다. 신사협정은 여러분들 우리가 조약이 아니라 국민에게 구속력이 없습니다. 국가에게 구속력이 없다. 그래서 국가 간의 조약이라기보다는 이러한 아무런 구속력이 없는 그냥 서로 좋은 말이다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답이 이제 4번이 될 건데, 우리 남북교류법과 국가보안법은 상호 관계가 있는데 양 법률의 규제 대상이 동일하다. 여러분들 남북교류법과 국가보안법은 서로 상황이 다르고 그 다음 규율하는 내용도 다릅니다. 그래서 일반법과 특별법의 관계가 성립할 수가 없어요. 일반법과 특별법의 관계가 성립하려면 규제 대상이 비슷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전혀 서로 상관없는 법이기 때문에 아예 일반법과 특별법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지문이에요. 그 다음에 52번 조약과 관련된 내용이 나오네요. 그래서 1번인데 대한민국과 아메리카 합중국 간의 상호방위 조약 제4조에 의한 시설과 구역 및 대한민국에서 합중국 군대의 지위에 관한 협정, 이것은 외국 군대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이니까 단순한 행정협정이 아니라 국회의 동의가 필요한 조약에 해당한다. 이런 지문이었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2번 전체적으로 맞는 지문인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으면 틀릴 수 있다? 어업 조약이 들어있으면 틀릴 수 있다. 그래서 2번은 맞는 지문. 그 다음에 3번인데 이렇게 쉽게 풀면 되죠. 국제노동기구 관련해 가지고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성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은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4번 우루과이 라운드 협상 결과 체결된 마라케시 협정도 조약이죠. 그래서 이 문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별표 쳐드린 것은 한 번 더 보시면 되겠고, 3번은 문제 푸는 스킬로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이 답이었어요. 조약과 국제법규이죠. 그래서 기억번 지문 여러분들 주의를 해야 되는데 질문이 많아요. 우리 동맹 동반자 관계를 위한 미국이랑 맺은 전략대화 출범에 관한 공동성명은 국회의 동의가 필요 없는 것까지 먹고 조약 자체가 아닙니다. 조약이 아니에요. 조약이면 국내법적 효력이 있는데 얘는 국내법적 효력이 없어요. 그냥 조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만 보고 여러분들 많이 헷갈리는 것 같은데 여기에 출제 포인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틀린 지문이고요. 니은 전 세계적으로 양심적 병역 거부권에 관한 보장에 관한 국제관습법이 형성됐다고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양심적 병역 거부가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로서 우리나라에 수용될 수는 없다. 맞는 지문이고요. 디귿 주권의 제약에 관한 조약은 체결할 수 없다. 틀린 지문이다. 가능은 한데 있다. But 국회의 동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어업협정 해가지고 대한민국과 일본 간의 어업협정 판례인데 우리가 조약이기 때문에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라는 것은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야 되니까 니은, 리을을 고르면 답이 2번이 될 거예요. 54번 1번 조약의 체결권이 대통령한테 있고 비준권은 국회에 속하냐? 틀린 지문입니다. 체결 비준권, 체결 비준권 모두 대통령한테 있고요. 국회는 무슨 권한을 가지면 동의권을 가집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다. 2번 이것은 이제 판례를 말하는 것인데 우리 판례에서는 여러분들 조약 같은 경우에는 서면 형식으로 체결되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구두라고 하면 틀린다 그랬어요. 근데 이 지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놓은 게 본 교재 있기 때문에 한번 잘 찾아보시고, 어쨌든 우리 기출 지문에 의하면 이 지문은 구두 형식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틀린 지문입니다. 3번 조약 같은 경우에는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체결 비준이 되면 법률적 효력이 생겨요. 이것을 우리가 실질적 의미의 법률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위헌법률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고요. 조약안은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라는 쉬운 지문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문화국가 원리를 한번 보죠. 1번 국가의 문화육성의 대상에는 원칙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문화창조의 기회를 부여한다는 점에서 모든 문화가 포함이 되므로 엘리트 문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서민문화, 대중문화도 다 정책적인 배려의 대상으로 해야 된다. 맞는 지문이겠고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한번 읽어보면, 자, 여러분들 분명히 헌법제 구조라고 제시되어 있는데 이거를 몰라도 민족문화유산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들 민족문화유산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를 보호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왜냐하면 문화재 그 자체니까요. 그랬을 때 두 번째 줄에 국가가 민족문화유산을 보호하고자 하는 경우에 이에 관한 헌법적 보호법익은 민족문화유산의 존속 그 자체를 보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틀렸고, 민족문화유산이 훼손, 예를 들어서 그 고려청자가 쨍그랑하고 깨졌어요. 그러면은 가치 보상, 우리가 국가가 보상을 해줄 거냐 아니면 보험금을 줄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헌법적으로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겠죠. 이런 식으로 풀면 되는 지문이니까 틀린 지문이 됩니다. 3번 헌법 전문가 헌법제 구조에서 말하는 전통 문화는 역사성과 시대성을 띈 개념인데 과거의 일정 시점에서 역사적으로 존재했다는 사실만으로 곧바로 전통이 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옛날부터 내려온 제도라도 우리가 어떻게 되면은 잘못됐다라고 지금 헌법 현실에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인정이 되면은 뭐 할 수 있다? 위헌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판에 이제 간통죄, 죄송합니다. 그 호주죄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제가 조금 헷갈렸습니다. 미안합니다. 4번 공동체 구성원들 사이에 관습화된 문화 요소, 이미 우리가 문화로 자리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나 쉰다던가 아니면 뭐 오래된 절 같은 것을 문화재로 보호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문화국가 원리상 국가가 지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교분리 원칙, 그 종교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하나의 관습화된 문화가 됐기 때문에 밀어줄 수 있다. 이 정도는 지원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니까 아마 옳은 것을 골라라고 했나 보네요. 그래서 돌아가 보면은 옳은 것을 골라야 되니까 1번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번 파트에서는 여기까지 끊고 다음 시간에서는 경제 질서와 관련된 내용들로 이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